안녕. Hi. 어, 나도 이 조끼 입고 해볼까? 난 이거야. 어때? 난 핑꾸야. 와, 오늘 근데 미세먼지 되게 많나 봐. 공기청정기가 계속 돌아가네. 내가 레서판다 제일 큰 거를 질러버렸어. 하, 얼마였지? 85,000원인가? 레서판다라고. 지금 저기 내 침대에 있어. 아니, 이걸 내가 원래 입다가 진솔이한테 뽑힌 거지. 입다가 내가, 어, 이거 되게 괜찮은데? 해서. 폰디에 네잎클로버 홍대에서 산 거냐고? 폰디에 네잎클로버, 왜 홍대에 팔아? 아니야, 이거 선물 받은 거야. 하, 근데 내년엔? 내년에는 핸드폰을 바꾸게. 내가 버터플라이 PTT 직전까지는 아이폰을 썼거든? 했는데 갤럭시 쓰고 이거 너무 좋아. 폴드 솔직히 너무 좋아. 근데 아, 사진 주고받고 하는 게 너무 와 너무 일이야. 그래서 내가 지금 계속 공기계를 들고 다녀. 그래서 그 공기계를 지금 해외에서도 계속 잃어버리고 이러니까 아, 카톡으로 받으면 화질이 깨지거나 그 주는 사람도 우리는 막 몇백 장씩 찍으니까 언니 이걸 어떻게 카톡으로 보내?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회사에서도 안 그러면 메일로 보내달라고 하는데 되게 막, 아, 지금 고민 중이야. 아니면 지금 쓰고 있는 아이폰은 유심을 바꿔서 그걸로 지금 쓸까도 고민 중이고. 올해 1월인데 내년에? 내년에 바꿔야 되지 않을까? 폴드 큰 화면 포기할 거야? 아, 어쩔 수 없어. 그거랑 아이패드 막 이런 거랑 주고받기도 그게 훨씬 편하기도 하고. 옛날 폰은 배터리 이슈 때문에 새거 쓰는 게 아니야, 내 거 그래도 <clears throat> 저거 12%거든? 12%인데 어머, 지금 꺼졌네? 12%인데 이거 꽤 쓸만해. 아직 이거 80으로 떨어지면 안 된다고 하지 않나, 원래? 근데 그때 봤을 때 80으로 안 떨어졌어. 16으로 바꾸라고? 16이 제일 최신 거야? 근데 난 최신 폰 필요 없어. 그리고 매번 아이폰에서 갤럭시로 또 사진 옮기고. 나 지금 이날 사진도 하나도 못 올렸네. 이거? 이거 이날? 그러니까 이게 핸드폰이 여기 있으면 사진을 또 안 올리게 된다니까? 배터리. 배터리 성능 상태. 86%. 그 정도면 괜찮지.
나 핸드폰 건강하게 잘 써. 이거, 진짜 여기에 얼마나 많은 사진이 있는지 알아? 2019년도부터 있다고? 2019년도 사진부터 있다고? 볼까? 옛날 사진 뭐 있나? 근데 거의 내가 기타 치고 노래하는 게 제일 많아. 기타 치고 노래하는 거 진짜 많고, 안무 레슨 진짜 많고, 자작곡도 <laughs> 많고, 브이로그 하려고 찍어놓은 것도 많고, 벌교도 많다.
어디가? 쟁반에다 그냥 저기 한다 그래.
와, 진짜 맛있겠다.
어디가?
내가 보여줄게.
어디가? 쟁반에다 그냥 저기 한다 그래.
맛있겠다. 소란가? 저거? 소라야, 이거?
응, 응.
응. 맛있겠다. 먹겠습니다.
미쳤다.
알피볼.
나름 브이로그 하려고 찍어놓은 거.
본격 벌교장 입성.
하지만 세상에 나오지 못했다. 그렇습니다. 아, 씻어야겠다. 브이로그도 좀 고민을 해볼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셨길 바라고, 내일도 열심히 살아야 하기 때문에, 내일도 일정이 많기 때문에 먼저 자보도록 할게요. 안녕.